길냥이 칠 일분 구내염약, 일단 그 병원에 동물병원 가서 구내염약 칠 일분 칠 일분을 타가 왔습니다. 그 사료를 못 처먹는 거 보니까 어, 이빨이 아파갖고 처먹는다고 하더라고. 그래 내가 그걸 모르고 마른 사료를 갖다가 계속 먹였는데 배는 고픈데 처먹지는 못하고 앙왕왕왕 앙왕왕왕 이러면서 막 알가 조지면서 처먹으려더라고. 그래갖고 의사 물어보니 이빨이 되게 아프다네 씹으면 건사료는 먹이면 안 된대. 그래서 캔을 갖다가 사서 약을 갖다 먹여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한번 지금은 밑에 보이지가 않네. 안 보이네. 어디 어디 놀러 갔는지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 안 보입니다. 나중에 오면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그 구내염 걸린 고양이들은 치료가 희박하답니다. 그 이빨을 뽑고 잇몸 치료를 하고 이러려면 그 의사 말로 몇백씩 들어간답니다. 그게 뭐 어쩌겠습니까? 그렇게까지는 치료할 여유도 안 되고 내가 일단은 이 약으로만 한번 먹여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쩌겠습니까? 뭐 십팔자지 안 그렇습니까? 봐라.
통조림.
아, 맞다. 오늘.
근데 조금만 넣어야
자, 다 봐라, 다 봐라. 다 주라. 다 주라.
좀.
자르지 말고 다 주라. 그래갖고 이에 약 주고 약 올리고 저어라. 다 쪼개가 주라. 독약 아닙니다. 독약 아니고 구내염 주디약입니다. 주디약. 매슬 가라. 냄새 못 맡고로. 이거 냄새 알더라 이 새끼들. 안 먹더라. 우리 우리 동생 가게에 있는 고양이들 있지.
응.
한 마리 그 구내염 걸린 놈 하나 있거든.
응.
그거 이제 냄새 알고 안 처먹대. 와, 희한한 새끼들 그거. 더 깨주라.
됐다, 됐다.
됐나?
뭐, 뭐, 뭐,
어. 가자, 가자. 노랭아, 노랭아, 처무라. 아이고, 사료 묻다가 이, 이 어머니 이렇게 안나? 어? 말 물어, 다 물어, 그거. 노랭아, 맛있나? 어? 니 나서야지, 이빨. 또 조디 그래갖고, 씨, 아유, 맛비 등가, 등가죽 봐봐봐. 붙어보지. 이래, 나 이거 보고 내가 지금 마음이 아파갖고 그래, 일어나니까. 완전 붙어붙다, 이거, 백가죽이. 등에, 등에 살이 없다. 이건 계속 잘 먹여봐야지, 한번. 좀 살려봐야지. 이제는 불쌍하다. 이것도 살아있는 생명인데. 이빨이 아파갖고 이제 못 씹는 기라, 임마가. 그래 보니까. 그래 놓으니까 밥을 못 처먹고 이제 말라붙는 기라. 마르는 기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래서 죽는다더라. 근데 이거 약을 먹이도 그때 뿌이란다. 삼백만 원 정도, 한 이삼백만 원 들어간단다. 발치 뭐 다 싹 잇몸 치료하고 다 해야지. 그래야지 살 수 있다는데. 뭐 짜겠노. 이래라도 한번 해봐야지. 잘 물어. 빨 물어.
잘 처먹는, 그래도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이라겠노.
완전 완전 잘 먹네.
이래 먹는다, 이가. 그 건사료를 한, 어저께 하고 어저께 줬디만은 이빨이 아프니까 못 처먹는 거라. 그래, 아픈가 낑낑거리더라고. 이래도 먹여야지, 저겠노. 아프나, 아프나, 안 아프나, 아프나, 이빨 아프나, 천천히 씹으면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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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씹어물어.
꼭 키워도 먹지도 못하는데.
어, 어, 그래도 씹을 수는 있을까, 이가. 저거는 물컹물컹 해갖고. 건사료 그거는 와, 몰랐지. 구내염이지. 오늘 보니까 주디 침 흘리대. 그래, 구내염인갑대. 와, 얼마나 배가 고팠겠노. 배가 고파. 못 씹으니까 막 삐짝 마르는 거라. 그래 죽는 것 같더라고, 고양이들이. 사실을 하나 알았어. 불쌍다, 불쌍해. 아.
고양이 사료는 어디서 사는 거야?
어?
고양이 사료.
사료는, 고양이 사료는 아니고, 어진, 어진이 개사료.
사료가 어디니까. 그래, 비슷하긴 비슷한데.
어, 개사료도 똑같이 먹는다. 환장하더라고. 잘 먹대. 먹기는 잘 먹, 입은 잘 갖다 대는데, 이빨이 아픈지 못, 먹, 못 씹어 먹더라고. 남기대. 다물아, 다물아, 그거. 보지 말고 뭐라 하지 마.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잘 먹네. 아, 잘 먹네. 천천히 물어야. 어? 천천히 물어. 누랭아, 누랭아. 아, 다 먹기 전에 가야 돼.
누구한테?
안 보이는 대로, 임마, 안 보이는 대로. 또 막 비비러 오거든. 다 처먹으면 또 비비거든, 막. 발밑에. 어, 그건 성가신다. 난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다. 아이, 물어이. 나중에 또 약 먹자. 어, 누랭아. 먹고 딴 데 가서 놀다 온나? 어? 처먹는다고 인사도 안 하네. 깐다, 임마, 누랭아. 이 씨발, 로켓 프레시, 이건 누가 이렇게 쳐갖다 놨나, 이마 자리인데. 뭐라.
야, 씨, 돌아올라면 시간이 걸리겠는데.
일주일, 일주일분 타가 왔으니 가맥이 봐야지. 간대. 누랭아, 간대.